Eye contact.
와, 아이디어 좋은데?
Eyes contact. Nose contact.
네. 어, 저희
안녕하세요. 일본입니다. こんにちは。 Red Velvet 조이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今ご飯を食べます。お肉です。 내가 야 머리가 안 나오니까 머리 없는 사람 같잖아.
만두슬기.
はい, 만두 です.
부은 아이린. <laughs> 부은 아이린도 예쁜데요?
안 돼. 부었어. 조금 부었어요.
아니야, 뭐, 아, 별로 엄청 안 부었어.
부었어.
아이컨택캠. 로비들 밥 먹었어요. 먹었대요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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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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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맛있다.
아.
밥도 먹고
옘슬.
더우니까
옘슬.
더위 조심하고.
옘슬. 나 그런 거 못하는데.
하나, 둘, 셋, 뿅.
뿅. 여기는 오사카입니다. 에스엠타운 오사카. 예리의 수정, 화장 수정. 네, 입술이 제가 지워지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입술 색깔이 없어지고 있어요. 아픈 사람으로 변합니다. 아파 보여? 아니? 아직 안 아파 보이는데요. <laughs> 더 아파 보이게 만듭니다. 저희는 립 화장을 할 때 꼭 이렇게 지우고 하죠. 한번. 선생님. 선생님.
예리씨 어디 아파요?
아파요. 집에 가야 할 것 같아요.
아, 에스엠타운 마지막 엔딩만 남았습니다.
정신 아니야? 납량 특집 이런 거 아니지?
얘 어디 갔어? 수혁이 어디 갔어? 나 데리러 가는 거 아니야?
皆さん、みっかかんすごく楽しかったでした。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拍手お願いします。네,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깜짝이야.